Shout out to our people up there! Shout out! Yeah! Shout out to all people over there! Shout out. Yeah. out to our people up there! Yeah! Yeah! 올라오니까 제이든이 마치 친형 올라온 것처럼 좋아하는데 아. 오늘 함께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이렇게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실감이 아직까지 안 나고 약간 지금 꿈 같아요. 지금 여기 안 있는 것 같아. 요 신기해요. <웃음> <웃음> 지 모르시겠지만 엑스터스의 워 마지막 그 엔딩 타이틀 올라가는 노래를 박재범 씨가 직접 제작하고 들렸습니다. 재범 씨. 신의가 안 됐다면 이 자리에서 또, 어, 엔딩 타이틀 송을 잠시 좀 아, 그래요? 조금 그래, 만 불러 줄게요. 들어보세요. 조금만. 이지 1절인데 I Step by this place 그놈이 파서 봤잖아 느껴져 make him say yeah after yeah yeah 기분이 좋네 네네 정도까지 after 대박